뒤로 이제 가, 이제 뒤로. 좀 더 뒤로 가봐봐.
왜, 걔가 나보다 힘이 좋고.
<laughs> 네가 더 힘이 세지, 고기가 힘이 세냐? <laughs> 올라왔다. 조금 더 뒤로 가. <laughs> 야, 크다, 야. 뭘 죽어. 이리 와서 봐봐. 어이구, 큰데. 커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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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야, <laughs>
보이질 않으니까 뭐 어떻게 찍었냐.
아니, 뜰채가, 씨.
줄이 엄청나냐?
뜰채 이리 줘. 내가 차라리 게 나을 것 같다. 아휴, 너무 커가지고 이거 잘 안 들어가네.
도로 나온다, 야. 또 튀어나온다.
됐어. 잡았어. 이리 와. 성호야. 이리 와 봐봐.
야, 그게 잡고 난데 이 건지는 게 그게 요령이네.
이리 와,
여기 장갑을 어디다 붙일까?
아휴.
이거 제법 크네요. 제법 커.
작은 건 줄 알았더니 그래서 무게가 있구나. 어이, 니 거보다 야 더 크다, 야.
가만있어. 조심해야 돼, 이거. 바늘 있으니까. 가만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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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있어. 저쪽으로 가서.
저쪽 바깥으로 나와도 물로 쑥 들어가 버려.
안 괜찮은데. 바늘 때문에.
모가지를 재는 거야. 마, 숨 쉬지 마. 아니, 어디서 걸린 거야?
꼬리 위에 쑥 빠지지.
응? 응? 아이, 그래.
됐어. 들어봐. 아이고.
아이고.
<laughs>
그랬더라.
에이, 사진 찍어야 되는데. 아, 그 힘 되게 좋네.
아니, 여기 갖고 나와.